어떻게 하면 아이가 책을 좋아하고 잘 읽을까요? 아이들이 책을 먼저 구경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책을 맛을 보는 거죠. 그때부터 아이들이 친밀감을 느끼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님부터 책을 먼저 읽는 모습을 아이에게 많이 보여주시는 거, 그거 이상의 더 좋은 방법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아이들이 책을 좋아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은 부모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애가 책을 잘 안 읽는데 어떻게 하면 아이가 책을 좋아하고 잘 읽을까요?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책은 진짜 재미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재미를 잘 못 느끼거든요. 제일 첫 번째는 책이 재미있구나, 이거를 알게 해주는 게 저는 제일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어떤 책이 좋은 책이냐 물으면 뭐 유익한 책, 내용이 뭐 공부에 도움이 되는 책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진짜 좋은 책은 쉽고도 재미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아이들이 만나는 책이 그렇게 쉽고 재미있는 책이어야지만 아이들이 책이 재미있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재미를 못 느끼게 만드는데 가장 큰 이유는 재미없는 책들을 먼저 유익하다고 해서 권해줄 경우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학년 아이들에게도 그림책을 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처음 시작은 가볍게 그림책을 보면서 독서의 맛을 먼저 알게 하는 게 책을 좋아하게 되는 마중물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이 많이 들을수록 그 책의 재미를 느끼게 되거든요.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가 어렸을 때는 그림책을 같이 보면서 읽어주셔요. 그런데 아이가 어느 정도 자라면 네가 스스로 읽어야지 라고 아이한테 이렇게 맡겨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아이들이 스스로 읽을 수 있을까요? 저는 고학년도 책을 들려주고 같이 읽는 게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책을 좋아하게 만들고 싶다면 많이 읽어주자는 거죠. 고학년 부모님이 이런 어려움을, 고민을 저한테 얘기해 오시면 저는 아이와 함께 책을 읽어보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랑 그 책을 다 읽으시라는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아이가 스토리의 전개에 빠지게 될 때까지는 함께 읽어주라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지니까 그 다음부터는 스스로 읽게 되는 거랍니다. 네. 그러면 그렇게 될 때까지는 어느 정도 끌어주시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아이가 스스로 읽는다면 모르지만 책을 아이가 잘 안 읽는다 할 때는 반드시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책을 읽고 나서 하는 활동들을 많이 생각하셔요. 책 읽고 독후감을 쓴다든지, 그리고 책 읽은 걸 가지고 토론을 한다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책을 읽고 나서 하는 활동보다 책을 읽기 전에 하는 활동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책을 만나면서부터 활동이 시작되는 건데요. 그 책을 맛을 보는 거죠, 먼저 읽기 전에. 책을 어떻게 맛을 보냐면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책을 고르기 전에 아이들이 먼저 그 책을 고를 수 있게 끌어주시는 거예요. 대부분 책들을 아이들이 왜 안 읽냐면 내가 고른 게 아니라 누군가가 나한테 억지로 읽게 하기 때문에 안 읽습니다. 그러면 그 책을 고르는 과정까지도 아이와 함께 하라는 거죠. 서점에 가면 수많은 책들이 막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책을 먼저 구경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책을 구경하면서 자기 마음에 드는 책을 골라보면 그때부터 아이들이 친밀감을 느끼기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고른 책은 그래도 읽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렇게 고른 책을 가지고 아이랑 내용을 먼저 보시지 말고 <laughs> 책 표지에 대한 이야기, 차례를 보면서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한번 짐작해 보는 거. 이런 활동들을 아이랑 하고 나서 그때 이제 읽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두 가지 활동만 해도 아마 아이가 조금 더 책을 좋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부모님부터 책을 먼저 읽는 모습을 아이에게 많이 보여주시는 거, 그거 이상의 더 좋은 방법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좀 여유를 가지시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아이가 책을 천천히 좋아해서 읽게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여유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부터 먼저 책 읽기를 좋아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